안녕하십니까, 카팡 로켓출고 이인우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차량은 작년 하반기부터 굉장히 핫한 모델, 바로 토요타 알파드인데요. 뭐 일각에서는 이 차량이 카니발의 대항마라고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차량 가격 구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 절대 대항마가 될 수 없는 가격이죠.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는데 말이니까요. 사실 개인적으로 이 차량은 뭐 카니발의 대항마라기보다는 조금 더 상위 호환급 모델로서 사실 어떻게 보면 패밀리카 이런 용도도 가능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의전용에 조금 더 가까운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오늘 리뷰에서는 이 차량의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, 의전용으로서 어떠한 편의 기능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. 네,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가장 잘 팔린 차가 당연히 뭐 국산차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독삼사, 수입차 중에서 독삼사가 될 텐데 어, 기존에서는 좀 보기 힘든 그런 독특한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차량들을 보면은 보닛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과 범퍼가 좀 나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, 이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overhang이 굉장히 짧죠. 그러다 보니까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굉장히 커지면서 매우 독특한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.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난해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예. 뭐 디자인이라는 건 개인 호불호, 그 취향 차이니까 램프로 보면은 살짝의 버벅거림은 있지만 그래도 turn signal 적용해주면서 좀 일본 차답지 않은 그런 세련된 모습도 가지고 있네요. 범퍼 하단부 보시면은 자, 여기 크롬 넣어주면서 구천구백이십만 원 다운 그런 고급스러운, 자, 근데 고, 크롬이 조금 더 들어가면은 낫지 않았을까요? 예, 근데 이쪽 부분에다가만 크롬을 넣어주고 여기 안개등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차량 대비 조금 작죠. 십구 인치가 들어갔는데 사실 의전용 차량 같은 모델에 휠이 뭐 이십 인치, 이십일 인치 그 이상의 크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 승차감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이 휠도 나쁘지 않다. 측면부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큰 A필러 가지고 있고, 여기 요 라인이 굉장히 독특하죠. 여기 또 이제 크롬 덕지덕지 발라줬는데 일반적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유리와 후면부 유리가 거의 뭐 동일 선상에다가 두는데 약간의 투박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이렇게 나눠 놓으면서 조금 더 세련돼 보이게끔 <laughs> 만들어 놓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일반적인 차량들을 보면은 이 크롬 라인들이 이 하단부에, 지금 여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는데 보통 하단부에다가 크롬 라인을 주지만은 독특하게 상단부에 크롬 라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그리고 도어를 한번 열어보면 음, 살짝은 답답한 느낌이 나죠. 한국인들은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조금은 답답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좀 더 빨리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. 자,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부가 문 도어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뭐 비가 내린다거나 뭐 이랬을 때 다리가 젖지 않는다는 뭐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죠. 지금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튀어나와 있지만 말이죠. 자, 후면부도 <laughs> 역시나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. 아, 자, 사실 뭐 이 디자인 자체가 이쁘다 어쩌다 뭐 이렇게 제가 감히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어, 좀 독특해요. 그렇죠? 또 하나 독특한 거는 일반적인 트렁크를 개폐하는 버튼 자체가 여기 있는데 알파드도 여기로 오픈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전동식으로 오픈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이드에 여기 있다. 여기 이 버튼을 통해서 개폐가 가능하다. 그런데 우리 측면부 도어 열었던 것처럼 상당히 느려요. 예, 조금은 역시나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즉각적인 response보다는 약간은 버벅거림을 조금 더 꾹 눌러주고 있어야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네요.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 상당히 넓은 편이죠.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삼 열을 이렇게 띄워 놓으면서 뭐 적재 공간 더 많이 창출해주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골프백도 한 세 개, 네 개 정도는 굉장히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적재 공간을 창출해주고 있습니다. 이 열 탑승했습니다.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열보다는 조금 더 이 열의 편의성을 극대화시킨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이 열부터 앉아봤는데요. 일단 착좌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. 뭐 자동차 의자에 앉았다 이런 느낌보다는 한 소파에 앉았다 뭐 이런 정도로 굉장히 쿠션감도 좋고 푹신푹신해요. 너무 편합니다. 어우, 좋은데? 자, 그리고 여기 이 패널을 통해서 이 열의 뭐 라이트라든가 공조 이런 각종 기능들을, 그리고 의자 조절까지도 각종 기능들을 제어가 가능하지만 사실 이런 터치가 불편하신 분들도 있어요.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사실 이런 터치보다는 물리 버튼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인데, 여기 이 의자 옆에, 옆에 부분을 보면은 물리 버튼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터치에 대한 불편함도 해소시킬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이 정도가 제일 끝으로 쭉 빼놓은 느낌인데 굉장히 넓죠. 네, 제가 키가 조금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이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수치상으로, 제원상으로 카니발보다 좀 더 짧고 그리고 카니발보다 조금 더 폭이 좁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내 공간 자체는 굉장히 여유가 있는 게 이 열에서 삼 열로 넘어가는 이 공간 자체를 없애버렸죠. 그러면서 백 퍼센트 이 열에 대한 편의성을 백 퍼센트 포커싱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자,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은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조그만 테이블도 하나가 나오고, 이렇게 열어보면은 거울도 있다는 거. 에, 근데 거울이 좀 작네요. 에, 큰 얼굴을 담기에는 살짝 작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고급스러운 구천구백이십만 원이란 고가의 모델답게 실내 고급성을 지향하고 있는데, 그 포인트가 바로 이 숨겨놓은 컵홀더인데요. 이 컵홀더 같은 경우를 이렇게 숨겨놓는 게 아무래도 좀 디자인적으로 낫지 않나. 뭐 자질구레하게 뭐 많이 달아놓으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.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도 컵홀더 충분히 있어요. 컵홀더 있고, 이쪽도 보면 여기 열어보면 컵홀더 샥 나오는 거. 네, 이게 바로 이 사소한 부분들이 바로 퀄리티 차이를 만들어내는 일본 차량 아닌가 싶습니다. 다리 받침대도 이렇게 쭉 올라와 주고, 아, 느려. 근데 또 느려. 아닌가? 이 정도면 빠른 편인가요? 어, 근데 오, 여기까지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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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굉장히 많이 나오. 대박인데요? 다 진짜 좋다. 그리고 대한민국이 생각보다 이 의전에 대한 그 수요도 많고 공급도 많은 나라다 보니까는 확실히 지금 알파드가 들어오는 족족 다 팔리고 있거든요. 뭐 육 개월에서 뭐 팔 개월 걸린다고 하는데, 어, 이 차량 오늘 지금 제가 리뷰하고 있죠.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은 한 달 안에 나갈 수 있다는 거. 자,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 보면은 수납 공간이 상당히 깊게 있어요. 생각보다 깊어가지고 여기 뭐 이것저것 많이 담아둘 수가 있고, 여기도 수납 공간. 근데 여기는 뭘 좀 담기가 좀 어려워 보이죠. 뭐 없는 것보다는 뭐 나으니깐요. 자, 그리고 이쪽도 보면은, 자, 여기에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있죠. 이 에이치디엠아이 선 통해서 여기 이 상단에 이제 티비로 송출을 할 수 있고, 뭐 미러링도 되고, 그리고 여기 이백이십 볼트 이제 전압이 들어가는데 천오백 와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컴퓨터, 뭐 노트북 이런 거 사용하기에도 전혀 지장이 없는 수준입니다. 사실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음, 이 열에 비해서 조금 더 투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. 아무래도 뭐 약간은 이 디스플레이라든가 대부분 이 레이아웃 자체가 조금은 뭐 일본스러운 그런 느낌은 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본스럽다고 해서 또 옛날 그 완전 옛날식의 그 일본스러움 또 아닌 게, 최근에 트렌드를 잘 또 반영했다고 싶은 게 이 디스플레이 화면 자체는 굉장히 커요. 근데 좀 이 레이아웃 자체는 어떻게 보면 약간 미국식 그런 느낌도 나죠. 근데 사실 몇 번이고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이 차는 일 열 승객을 위한 차가 아니라는 거, 이 열 승객을 위한 차량, 의전 차량, 그런 모델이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보면은 이쪽에 컵홀더가 있는데요. 이 컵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 할 때 컵홀더가 굳이 필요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기에도 좋아 보이고, 그리고 애초에 컵홀더가 하나가 더 있어요. 이쪽을 열어보시면 컵홀더가 또 나와요. 어... 컵홀더가 여기가 또 있기 때문에 뭐 여기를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겠죠. 어...
양쪽으로, 양쪽으로. 이게 양쪽으로 열리는데 뭐 아무래도 이게 뭐 편하죠? 좀 일방적인 틀을 그런 깨는 방식이기는 한데 뭐 조수석에서도 물건을, 아닌데 조수석에서 이렇게 열면 꺼내기 쉽잖아. <laughs> 네, 수납 공간 상당히 깊은 편이고요. 뭐 많이 들어가겠네요, 여기도. 다시 한번 또 이게 의전 차량임을 증명해 주는 게 여기 이 레이아웃 돼 있는 버튼들, 이 버튼들을 통해서 자동차 이제 문부터 트렁크, 여기 램프, 이게 또 터치식이거든요. 램프, 도어 이런 걸 다 일렬해서 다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간단하게 토요타 알파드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어, 사실은 디자인 자체는 뭐 사람들에 따라서 호불호가 굉장히 극명하게 나뉘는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뭐 몇 번이고 반복드렸다시피 이 차량 같은 경우 한국에 들어오는 족족 다 팔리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대기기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, 네, 뭐 이 차량 방금도 얘기 드렸다시피 제 옆에 바로 이렇게 떡하니 세워져 있죠. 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는 분들 한 달 안에 출고 가능하다고 약속드리고 있으며, 언제든 견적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.